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12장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 367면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2절부터 하나님 말씀 이 시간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아멘. 우리가 읽고 있는 히브리서 12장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아마도 이 말씀은 흔들리고 있는 성도들에게 주는 구체적인 권면의 말씀이 이제 주어지게 됩니다. 히브리서가 이제 점점 끝이 나는 과정 속에 있는데 이 과정 속에 흔들리고 있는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이 어떤 길로 가야 되는지 또 어떻게 주어진 삶의 자리를 붙들고 가야 되는가를 설명하는 말씀이 이제 12장 이후부터 구체적으로 구체적인 실천과 구체적인 적용에 대한 부분으로 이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말씀은 15절 말씀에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러야 하지만 우리의 삶이 성장하고 또 우리의 삶이 가야 될 방향을 잃어버리지 않고 갈 수 있는데 하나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일이 우리의 삶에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 많은 장애물들이 있을 수 있죠. 지난주일 말씀처럼 우리가 붙어있지 못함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지 못해 우리의 삶이 그 하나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들도 있을 수 있고, 또 우리의 삶이 붙어있기는 하지만 이게 떨어지거나 아니면 떨어지려고 하는 그런 접촉 상태가 불량한 그런 상태에 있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늘 우리의 삶에는 생각지 못한 어려움과 문제가 찾아오게 되고 자칫 한번 우리가 실수하게 되면 돌이킬 수 없는 그런 길에 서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인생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제가 이 새벽기도 나오는 것도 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아파트는 그 5시가 돼야지 아파트 문을 엽니다. 이게 주차장 문이 열리는데 저는 늘 한 4시 50분 정도 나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아저씨가 먼저 문을 열어주면 또 감사하게 먼저 교회로 올 수 있는데, 오늘은 4시 50분에 나가 기다리고 있는데 아저씨가 나오지를 않는 겁니다. 관리실 문을 제가 몇 번 두드렸는데 일어나지 않으시는 겁니다. 4시 10분이 되었는데도 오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교역자들한테 문자를 보냈습니다. 내가 못 갈 수 있으니까 혹시 못 가면 다른 분들이 준비하시라고. 그러다가 이제 저희 아내가 내려와서 이제 보더니 이제 문을 두드렸는데 아저씨가 그때 불을 켜고 일어나시면서 어제 너무 피곤해서 못 일어나셨다고 그렇게 하시면서 4시 한 15분 정도 되셔서 나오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면서도 아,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또 제가 이제 이 시간에 와야 될 시간에 오지 못하면 또 다른 분들이 불편할 수 있고 또 성도들이 또 걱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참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내 자리에 선다라는 것, 내가 해야 될 일을 한다는 것, 이게 참 어렵고 힘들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매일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 은혜가 내 속에 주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한 시간도 한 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우리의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흔들리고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는 이 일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을 12절 말씀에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라고 얘기하는데, 이 부분을 영어 성경을 보면 strengthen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강하게 하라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기 위해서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을 강하게 하는 삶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은 늘 피곤하고 연약하고 어그러져 있는 그런 삶의 자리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삶을 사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가장 먼저 요구되는 것은 우리의 심령을, 우리의 삶을 강하게 하는 그 삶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13절 말씀에 보면 너희 발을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는 겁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저는 다리와 같이 절름발이와 같이 다리를 제대로 못 쓰는 우리의 삶이라 할지라도 괜찮다는 겁니다. 다시 우리의 삶을 강하게 해서 고침을 받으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이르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이 비록 현재 상황이 어떠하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강하게 우리의 삶을 자리 잡고, 비록 지금 형편이 저는 다리, 연약한 모습과 피곤한 우리의 삶을 가지고 있더라도 다시 우리의 삶을 강하게 붙들고 나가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어떤 형편과 삶의 처지에 우리의 삶이 있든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다시 강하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기를 원하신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마음속에 기억하여서 주신 하루 삶의 자리에 시작하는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나로 강하게 하셔서 비록 내가 연약하고 피곤하고 어그러진 삶의 모습으로 이 땅의 삶을 살고 있더라도 나를 더욱더 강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는 여러분 모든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기 위해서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될 사역이 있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여기서부터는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나 혼자의 개인적인 사역이 아니라 더불어 해야 될 사역이 있다라는 겁니다. 14절 말씀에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주님을 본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이룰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 혼자 이 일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주신 말씀을 보면 더불어라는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제는 조금 더 무거운 책임감을 줍니다. 너 혼자 돌이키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더불어 만들어 가야 될 사역이 있다는 겁니다. 그 사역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화평함과 하나는 거룩함입니다. 화평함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화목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거룩함은 하나님과 관계 속에 만들어가야 될 부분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공동체로 함께 만들어가야 될 중요한 부분은 사람들과 함께 화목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가야 될 사역이라면, 하나님과의 거룩함을 만들어가는 것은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은혜에 우리가 이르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람들과의 관계도 정말 중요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늘 새롭게 만들어가는 그 삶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관계가 틀어지면 다 틀어질 때가 참 많습니다. 사소하지만 이 사람과의 누군가의 관계가 틀어지니까 그 관계가 마치 도미노의 시작이 된 것처럼 다른 관계까지 다 깨뜨리게 되고 심지어는 하나님과의 관계까지 우리의 삶에 틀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반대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게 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가까운 사람들과 관계가 점점 점점 멀어지게 되고 틀어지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점점 우리 인생은 빛이 아닌 어둠 속에 인생의 삶을 살아가게 되고, 그 어둠으로 인해 우리의 삶이 침울해지고 우울해지고 점점 점점 걱정과 염려와 불안 가운데 인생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은혜에 이르기 위해서 관계를 점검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제대로 돼 있는지, 하나님과의 거룩함의 관계가 제대로 형성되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지난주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오랫동안 예수를 믿고 살아가지만 내 삶이 하나님의 그늘 아래 있다 보니까 내가 붙어 있는지 붙어 있지 않는지 전혀 점검하지 않은 채 인생의 삶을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붙어 있지 않아도 나무 그늘 아래 있다 보니까 내 삶이 붙어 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붙어 있지만 내 삶 속에 열매를 맺지 못하더라도 붙어 있다라는, 그래서 영양분을 공급받고 하나님의 은혜가 내 속에 주어진다라는 그런 착각과 은혜로 우리의 삶을 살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우리 인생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내 속에 드러나고 있는지, 그게 붙어 있음의 진정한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인생이 붙어 있는 이 자체가 하나님과의 관계의 시작이라면 오늘 내 삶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통해 주변 사람들과 올바른 관계를 만들어내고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만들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이번 한 주가 추석 기간을 맞이하는데 혹시라도 우리 가족들 간의 관계가 깨어지거나 관계 문제를 가지고 살아오고 있다면 이번 추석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관계를 회복하고 그들과 화평함을 만들어내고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세워나가는 이런 모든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우리가 기억할 또 한 가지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할 마지막 세 번째는 살피는 삶이 시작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보면 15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쓴뿌리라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생겨나는 찌꺼기 같은 감정들을 이야기합니다. 때로는 이 감정이 우리의 삶의 원망이나 불평 같은 것을 만들어냅니다. 근데 그 불평과 원망 같은 찌꺼기 같은 이 감정이 다른 사람들로 더러워지게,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삶의 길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재밌는 것은 누군가 불평을 하면 또 그게 동조한 사람이 생겨나게 되면 그 모든 분위기가 그와 동일하게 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쓴뿌리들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자신의 쓴뿌리를 자연스럽게 고백하는 순간 모든 사람의 마음이 함께 그 자리에 동참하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살펴야 될 것은 내 마음속에 혹시 쓴뿌리가 있지 않는지를 기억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혹시 내가 자꾸만 우리의 모임과 공동체 속에서 불평하는 말과 원망하는 말을 통해 쓴뿌리를 뱉고 있어서 그래서 공동체를 더럽게 만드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면 하나님 내 속에 이 쓴뿌리를 제거해 주시기를, 이 쓴뿌리 대신에 이제는 칭찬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에 이룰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살피는 사역은 16절 말씀에 보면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우리가 살펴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사소하고 작은 것 때문에 정말 중요한 가치를 잃어버리는 그런 인생의 삶을 사는 자가 우리 주변에 있지 않는지를 돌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장자의 명분과 팥죽 한 그릇은 비교할 만한 가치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리는 이런 망령된 행동, 다시 말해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혜와 이 복을 하찮게 여기는 이런 일들을 혹시 내가 내 삶에서 하고 있지 않는지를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의 삶은 눈에 보이는 팥죽 한 그릇에 하나님 주시는 영원한 약속과 언약을 잊어버린 채 인생의 삶을 살고 있지 않는지, 눈에 보이는 이익을 쫓아 살아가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을 무시하고 외면하며 살고 있는 이런 망령된 자의 삶을 살고 있지 않는가를 돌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살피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점점 찌꺼기가 쌓이고 있는데 우리는 돌아보지 못하며 인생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은혜에 이르기 위해서는 돌아봐야 됩니다. 지금 내 삶이 팥죽 한 그릇 같은 이 사소하고 작은 것에 내 삶을 지금 온전히 올인하고 있지 않는지, 정말 하나님 약속은 무시하고 살피지 않고 다른 것에 빠져 있지 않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세 번째는 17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살펴야 될 세 번째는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는 자가 있다는 거죠. 에서와 같이. 다시 말해 기회를 잃어버리고 주신 기회를 놓쳐버리고 어쩌면 돌아갈 때를 놓쳐버린 그런 자들이 우리 속에 있지 않는가를 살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가 언제나 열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문을 여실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때에 지금 돌이키고 회개하고 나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돌이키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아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하나님의 긍휼을 얻지 못하는 자가 혹시 내가 아닌지, 내 주변 우리의 가족은 아닌가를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좀 집중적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먼저 나에게 적용을 하고 혹시 우리 가족 가운데 이런 자가 없는지, 또 우리 부모님이나 내가 함께 만나는 가족들 가운데 이런 자가 없는가를 살펴야 된다는 겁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히브리서 12장의 말씀을 우리에게 이번 주간에 주시는 이유는 살피라는 겁니다. 지금 여전히 회개하지 못한 채 기회를 잃어버린 채 인생의 삶을 살고 있는 자가 있으면 살펴라 라는 말씀입니다. 혹시라도 내 주변 가운데, 아니 내 모습 가운데 팥죽 한 그릇과 하나님의 언약을 비교하면서 지금 눈에 보이는 더 유익하다가 보여지는 그 팥죽 한 그릇에 우리의 마음을 뺏겨버린 우리의 삶을 살펴보라는 겁니다. 혹시 우리 속에 불평과 원망을 가지고 쓴풀이를 가지고 주변을 더럽게 만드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내 모습이 없는가를 살펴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부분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게 가로막는 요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한 주간 나도 돌아보지만 혹시 우리 주변 가운데 또 우리의 가족들 가운데 혹시 이런 자가 없는가를 살피고 우리가 해야 될 집중적인 기도는 하나님 그들의 영혼 가운데 쓴뿌리를 제거해 주시고 그들의 삶의 진정한 인생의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 주시기를, 더 나아가서 그들의 삶이 지금 하나님께 돌이켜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은혜 주시기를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특별히 그동안 하지 못했던 우리의 가정과 또 자녀들과 우리의 부모님과 우리가 함께 만나는 가족 친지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서 이번 한 주간 그들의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에 이룰 수 있도록, 절대로 그들의 삶이 주를 잊어버리고 하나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우리가 해야 될 사명과 사역이 있다는 사실 기억하셔서 이번 한 주간 잘 살피고 또 이번 한 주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화평함과 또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만들어가는 관계를 온전히 잘 세워가고 더 나아가서 내가 하나님 안에 온전히 강해지는 그런 삶을 기도하고 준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우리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우리의 삶에, 아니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 살피는 은혜 주시기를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특별히 먼저 내 속에 쓴뿌리와 같은 불평과 원망이 내 속에 없는지를 돌아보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 속에 에서와 같이 한 팥죽 한 그릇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잊어버린 채 인생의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혹시 돌이켜야 될 때 돌이키지 못하고 기회를 놓치지 않는 삶이 되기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그 삶을 위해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주변의 삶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내가 하나님 안에 굳건하게 세워져서 연약함과 우리의 어그러짐과 우리의 피곤함을 이겨내고 담대하게 승리하는 우리 모든 삶이 되게 해달라고 이제 우리 한 목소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